안녕하세요. 수키원장입니다. 고수님들 뒷구리 운동 누워서 하시는데 방석도 해야 되고 장비가 있어야 돼요. 사실 처음에 만들었을 때 이거를 서서 하는 동작으로 만들었는데 힘들어 하더라고요. 서서 하는 거를. 제 운동은 다 회전 운동이에요. 왜냐고요? 근막은 회전으로 생겼어요. 그래서 반대로 회전해야지만이 제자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다 회전 운동이에요. 그래서 힘들 수 있어요. 근데 원래는 이게 뒷구리는 서서 하는 운동으로 만들어진 운동이라 벽만 있으면 되거든. 얘만 있으면 돼요. 뒷구리는 어디냐면은 여기에요. 꿀룩꿀룩꿀룩 한 사람들이 있어요. 여기 꿀룩꿀룩꿀룩꿀룩. 여기 뒷구리가 여기 뒤에가 꿀룩꿀룩 한 사람들은 어, 왜 그러냐면요. 손목이 이 팔하고 손목이 이렇게 말리면 거기가 꿀룩꿀룩해져요. 이렇게요. 날씬한데 여기가 뿔뚱뿔뚱하고 네모나타 이런 사람은 다 손목이 돌아간 사람이에요. 모든 게 다 <laughs> 팔이니까는 팔을 좀 스트레칭 하시고 어, 하시고 하시면 좋으세요. 첫 번째 동작은 여기 허리 라인에서 쭉 뻗어서 이 손바닥을 벽에 붙이면은 이 손목이 안 돌아가니까는 얘를 이렇게 손가락만 디디시고 어, 허리의 위치에서 이렇게 손가락이 밑으로 가면 돼요. 손가락이 밑으로 가고 손바닥은 이렇게 띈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어깨만큼 벌리시면 돼요. 무릎이 어디라 그랬죠? 무릎이 기억하시죠? 고수님들? 허리예요. 그래서 허리를 돌려야 되거든요. 근데 허리만 돌리면은 안 돌아가요. 무릎을 움직여야지만이 가운데 허리가 돌아가니까 무릎을 잘 구부리는 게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팔로 인해서 이쪽에 있는 근막을 잡아주는 거예요. 팔이 아픈 사람은 팔이 당길 수 있으니까 팔이 너무 아프다 그러면은 약간 구부리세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요것도 이십 번에서 삼십 번 하시면 돼요. 고개하고 여기 축은 가만히 있는데 무릎이 돌아가니까 얘가 그냥 가는 거지 일부러 돌리지는 마세요. 돌리면 어지러워요. 사십오 도로 시선을 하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면은 음, 괜찮으세요? 음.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은 어깨 높이에서 음, 어깨 높이에서 손바닥은 붙이시면 안 돼요. 손바닥 붙이면 안 돌아가요. 안 돌아가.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사십오 도로 보시고 그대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회전하시는 거예요. 요것만 잘 하시면은 허리가 어, 뒤쪽으로 회전이 잘 돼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어깨보다 높이, 그러면 거의 머리보다 조금 약간 높이 올라가요. 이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살짝 내리세요. 그러니까 내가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리시고, 어, 이것도 너무 힘들면 구부리고 하세요. 왼쪽을 허리, 어깨, 그 다음에 머리 선에서 이렇게 있죠? 오른쪽도 똑같아요. 위치는. 음, 위치는 똑같아요. 허리에서 하시고 손바닥 붙지 마시고요. 손가락, 손가락만 바닥에 이렇게 손가락이 밑으로 가야 돼요. 이것도 왼쪽을 허리에 딱 얹으세요. 그 상태에서 이거 똑같아요. 얼굴도 사십오 도로 돌리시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회전하시는 거예요. 똑같, 왼쪽과 오른쪽은 동일하게 한다. 동작을 이렇게. 그 다음에 어깨 라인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쭉 펴시는 게 힘들면 약간 구부려서 시작하셔도 됩니다.
삼 단계는 머리 위쪽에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이나 이렇게 안 되는 분이 대다수예요. 왜냐하면 팔이 다 앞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반대로 돌려야 되잖아요. 그리고 또 한 번 돌려야 되기 때문에 아파요. 그러니까 아프지 않게 하려면은 손을 이렇게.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자극이 안 와요. 자극이 오려면은 얘를 약간 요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 사십오 도 각도. 음. 이게 다 팔을 안쪽으로 말린 거를 일부러 바깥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또 몸을 회전시켜서 얘를 꼬인 거를 완전히 빨래 짜듯이 이렇게 푸는 동작을 하니까는 여기가 많이 아플 수 있으세요. 이 뒷구리 운동이 서서 해야 효과가 더 크세요. 왜냐하면요, 발바닥도 척추거든요. 발바닥도 움직인 상태에서 해야지만이 전체적인 근막의 구조가 잘 회전돼서 자기 자리로 가는 확률적으로는 더 높아요. 한번 해보시고 너무 아프면은 누워서 하시고, 뭐 나는 괜찮아 하시면은 이렇게 서서, 어, 그런 다음에 몸을 좀 털어주세요. 어, 몸을 털면은, 어, 훨씬 편하세요. 관절은, 근막은 힘을 빼야지만이 자기 위치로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뼈는 특히 이렇게다가 힘을 주잖아요. 힘을 주면 아프기만 하고 회전은 안 돼요. 뼈는 힘주면 변형된다. 아, 이거는 다른 사람과 다를 수 있으세요. 왜냐면 이거는 체형교정, 어, 수키 원장만의 그냥 논리라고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저 운동법을 따라해 주신 저희 많은 고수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운동을 하셔갖고 한 해에는 건강하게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